복지는 아는 만큼, 삶은 누리는 만큼 복지하세요 TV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내 형편은 어렵고 몸도 아파서 병원비가 부담스러운데 막상 의료급여 신청을 해보니 부양자 기준 때문에 탈락했다는 이야기. 사실 지금까지 의료급여는 다른 복지제도보다 부양의무자 기준이 훨씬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나 자녀의 소득이 조금만 높아도 실제로 도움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탈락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드디어 의료급여의 제도에 변화가 옵니다. 올해 2025년 10월부터 의료급여의 부양의무자 기준이 한번 완화되고 내년 1월부터는 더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은 이 변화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러분이 실제로 어떤 혜택을 보실 수 있는지, 또 왜 의료급여만 이렇게 까다로웠는지 차근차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의료급여라는 제도 자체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의료급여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병원에 가야 할 때 병원비를 대신 내주거나 줄여주는 복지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병원비 걱정을 덜어주는 안전망 같은 거죠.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하는데 진료비가 몇만 원, 입원하면 몇백만 원이 훌쩍 들지 않습니까? 특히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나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은 병원비가 너무 부담돼요. 그럴 때 나라에서 도와주는 게 바로 의료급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의료급여를 받으려면 조건이 참 까다로웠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어려운 조건이 바로 부양의무자 기준이에요. 자, 부양의무자란 무엇일까요? 부양의무자는 쉽게 말해서 수급자를 도울 수 있는 가족을 말합니다. 대부분은 부모님이나 자녀를 뜻해요. 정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가족이 있으면 그 가족이 어느 정도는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수급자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보는 게 아니라 가족의 소득도 같이 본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식이 실제로 한 푼도 안 줘도 정부 기준으로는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해서 무조건 탈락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생계급여나 주거급여 같은 다른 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되거나 없어졌는데 왜 의료급여만 이렇게 까다로웠을까요? 첫째, 돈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의료급여는 정해진 금액을 주는 게 아니에요. 병원에 가면 병원비가 얼마가 나올지 알 수 없죠. 간단한 진료는 몇천 원, 몇만 원이지만 수술이나 입원하면 몇백만 원, 심지어 천만 원도 나옵니다. 그래서 예산 부담이 커요. 둘째, 건강보험 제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건강보험에는 피부양자 제도가 있죠. 자녀가 직장 다니면 소득 없는 부모를 자기 보험에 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은 보험료를 안 내고도 혜택을 받는 거예요. 정부는 이걸 근거로 자녀가 있으면 부모를 도울 수 있다는 논리를 펴왔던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피부양자가 되더라도 의료급여와는 다릅니다. 의료급여는 본인 부담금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피부양자와는 차원이 다르죠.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올해 10월부터 부양비 계산 방식이 완화됩니다. 현재 아들이면 30%, 딸이면 15% 이렇게 적용했던 것을 이게 앞으로는 아들이든 딸이든 상관없이 일괄 10%만 적용합니다. 이처럼 10월부터는 지금 탈락하셨던 분들 중에서 소득이 살짝 넘었던 분들이 다시 수급자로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 1월부터는 더 큰 변화가 옵니다. 바로 부양비 자체가 아예 사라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부양 의무자를 판정할 때 없음, 있음 두 가지로만 나누게 됩니다. 부양 능력 없음 구간은 무조건 지원 가능하고 부양 능력 있음은 지원 불가하지만 중간 단계인 미약 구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기준이 어떻게 변하냐면 내년에도 방식이 똑같다면 부양 의무자의 소득이 일정 기준 이상일 때만 있음으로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부양자가 1인 가구라면 소득 358만 원 이상, 2인 가구라면 522만 원 이상, 3인 가구는 638만 원 이상, 4인 가구는 752만 원 이상의 기준을 넘으면 부양 능력 있음으로 보고 넘지 않으면 무조건 지원 가능합니다. 즉 웬만한 경우에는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의료급여 문턱이 많이 낮아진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지금까지는 자식이 있어서 못 받는다는 말 때문에 속상하셨던 분들이 이제 다시 도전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다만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아주 고소득 자녀가 있는 경우 여전히 제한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해당되지 않으실 거예요. 이제는 어르신 스스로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올해 10월 그리고 내년 1월부터 꼭 다시 한번 신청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의료급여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병원에 가야 할 때 병원비를 대신 내주거나 줄여주는 복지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병원비 걱정을 덜어주는 안전망 같은 거죠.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하는데 진료비가 몇만 원, 입원하면 몇백만 원이 훌쩍 들지 않습니까? 특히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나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은 병원비가 너무 부담돼요. 그럴 때 나라에서 도와주는 게 바로 의료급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의료급여를 받으려면 조건이 참 까다로웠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어려운 조건이 바로 부양의무자 기준이에요. 자, 부양의무자란 무엇일까요? 부양의무자는 쉽게 말해서 수급자를 도울 수 있는 가족을 말합니다. 대부분은 부모님이나 자녀를 뜻해요. 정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가족이 있으면 그 가족이 어느 정도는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수급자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보는 게 아니라 가족의 소득도 같이 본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식이 실제로 한 푼도 안 줘도 정부 기준으로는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해서 무조건 탈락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생계급여나 주거급여 같은 다른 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되거나 없어졌는데 왜 의료급여만 이렇게 까다로웠을까요? 첫째, 돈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의료급여는 정해진 금액을 주는 게 아니에요. 병원에 가면 병원비가 얼마가 나올지 알 수 없죠. 간단한 진료는 몇천 원, 몇만 원이지만 수술이나 입원하면 몇백만 원, 심지어 천만 원도 나옵니다. 그래서 예산 부담이 커요. 둘째, 건강보험 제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건강보험에는 피부양자 제도가 있죠. 자녀가 직장 다니면 소득 없는 부모를 자기 보험에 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은 보험료를 안 내고도 혜택을 받는 거예요. 정부는 이걸 근거로 자녀가 있으면 부모를 도울 수 있다는 논리를 펴왔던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피부양자가 되더라도 의료급여와는 다릅니다. 의료급여는 본인 부담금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피부양자와는 차원이 다르죠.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올해 10월부터 부양비 계산 방식이 완화됩니다. 현재 아들이면 30%, 딸이면 15% 이렇게 적용했던 것을 이게 앞으로는 아들이든 딸이든 상관없이 일괄 10%만 적용합니다. 이처럼 10월부터는 지금 탈락하셨던 분들 중에서 소득이 살짝 넘었던 분들이 다시 수급자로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 1월부터는 더 큰 변화가 옵니다. 바로 부양비 자체가 아예 사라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부양 의무자를 판정할 때 없음, 있음 두 가지로만 나누게 됩니다. 부양 능력 없음 구간은 무조건 지원 가능하고 부양 능력 있음은 지원 불가하지만 중간 단계인 미약 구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기준이 어떻게 변하냐면 내년에도 방식이 똑같다면 부양 의무자의 소득이 일정 기준 이상일 때만 있음으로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부양자가 1인 가구라면 소득 358만 원 이상, 2인 가구라면 522만 원 이상, 3인 가구는 638만 원 이상, 4인 가구는 752만 원 이상의 기준을 넘으면 부양 능력 있음으로 보고 넘지 않으면 무조건 지원 가능합니다. 즉, 웬만한 경우에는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의료급여 문턱이 많이 낮아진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지금까지는 자식이 있어서 못 받는다는 말 때문에 속상하셨던 분들이 이제 다시 도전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다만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아주 고소득 자녀가 있는 경우 여전히 제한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해당되지 않으실 거예요. 이제는 어르신 스스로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올해 10월 그리고 내년 1월부터 꼭 다시 한번 신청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의료급여의 부양 의무자 기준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왜 지금까지 이렇게 까다로웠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까지는 부양비 때문에 탈락하신 분들이 많았고 2025년 10월부터는 부양 비율이 10%로 줄어들며 2026년 1월부터는 부양비 자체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많은 어르신들이 의료급여를 다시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어르신 여러분, 복지는 아는 만큼 더 가까워지고 신청하시고 누리시는 만큼 삶이 더 나아집니다. 혹시라도 이번 제도 변화로 내가 해당될지 궁금하시다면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국민신문고 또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으로 전화해 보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복지하세요 TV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복지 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지는 아는 만큼, 삶은 누리는 만큼 복지하세요 TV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